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삼십칠 쪽을 가보시면 재고자산 기말평가인데 제목이 매우 중요해요. 저가법이죠. 아까 우리 얘기했었어요. 원가법이 있고 시가법이 있고 저가법이 있다. 원가법은 사온 다음에 평가 안 해요. 그 다음에 시가법은 우리가 배운 거 단기매매, 매도 가능, 공정가격으로 평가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저가법. 재고자산은 저가법. 저가법은 뭐냐? 대원칙이 취득 원가라고 기록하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시가가 원가보다 낮은 경우 시가는 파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원가는 사올 때의 가격. 그러니까 사올 때 천 원인데 팔 땐 당연히 천 원에 사왔으니까 천 원보다 더 받아야 되는데 칠백 원에 팔아야 된다. 그럼 삼백 원만큼 평가 손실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 재고는 단가 상승이죠? 얘는 평가의 계정가는 없어요. 떨어지는 거, 단가 하락이죠. 가격 하락이에요. 요것만 반영시킨다. 요게 바로 뭐다? 저가법. 저가법은 뭐냐? 이런 말 써요. 보수주의. 보수주의는 뭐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설레발 치지 말고, 그리고 뭐냐면 안 좋은 거를 빨리빨리 장부에 반영하는 거예요. 안 좋은 걸 빨리빨리 장부에 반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단가가 상승하는 경우에 별도 회계 처리. 이거는 뭐가 되냐? 저가법이니까 평가 이익은 인정이 안 돼요. 그러나 재고의 단가가 하락했어요. 이렇게. 그런 경우에는 평가 손실을 기록하라. 평가 손실을 기록하라. 이걸 우리가 뭐라는 얘를 저가법이란 말을 써요. 이 이름을 꼭 외우세요. 재고자산 평가 손실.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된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뭘로 해야 되냐? 이게 시험 문제예요. 매출원가에 가산한다고요. 가산이란 말은 더하는 거죠. 즉 비용 가산이에요. 즉 재고 평가 손실은 매출 원가 가산. 그리고 이게 매우 중요한데 재고 평가 손실이 매출원가 영업비용이잖아요. 영업비용이에요. 이게 언제 바뀌었냐? 이천이 년도 한일 월드컵 할 때 있어요. 그죠? 그 무렵에 이게 바, 그전에는 영업의 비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물건의 이제 개발 속도가 빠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스마트폰 이런 것도 일 년에 한 번씩 기종이 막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멈춰 있으면 안 돼요. 멈춰 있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동차 같은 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랜저라는 차가 있어요. 그랜저. 이렇게. 그 영화 친구 있죠. 영화 친구 옛날 거기 보면 각진 그랜저가 있어요. 그러다가 조금 이제 몇 년 지나면 약간 라운드를 돌려요. 뉴 그랜저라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구십팔 년도 그 무렵인가 하여튼 그랜저 엑스지라는 게 나와요. 이때 엄청나게 큰 충격에 사람들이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요 엑스지라고 하는 요, 요, 요 차, 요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티지 나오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에이치지인가 하여튼 뭐 이런 거, 아이지. 그래서 계속 바뀌고, 원래는 뭐냐면 그랜저가 뭐냐면 제네시스 나오기 전만 하더라도 대한민국 제일 이제 뭐냐면 좋은 차. 그래서 뭐 광고도 막 옛날에 나왔잖아요. 뭐 성공했냐. 요새는 뭐 그랜저로 뭐 성공했다 좀 그렇지만 아무튼 요런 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안 바꿔도 잘 팔릴 거예요. 하지만 계속 뭔가 새로운 변신을 막 해줘야 된다. 근데 이런 텀, 주기가 점점, 점점, 점 빨라지는 거죠. 뭐냐면 뭘 하나 만들었는데 경쟁 업체에서 뭔가 더 기능이 더 좋아진 차 나오면 우리 차 안 팔린다니까요. 빨리 더 변신을 또 해줘야 돼, 이렇게. 그래서 점점, 점점 뭐가 중요해지냐. 이 평가 손실. 그러니까 평가 손실 상대 개념으로 뭐가 배웠냐면 우리 전 시간에 감모 손실 배웠잖아요. 원래 옛날은 감모 손실이 재고에서 제일 중요했어요. 재고가 자꾸 없어져요. 어떻게 하면 재고를 잘 지킬 거냐, 이게 중요했죠. 근데 지금 뭐예요? 씨씨티비가 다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범죄 같은 거를 위해서는 씨씨티비 같은 걸 좀 더 많이 설치, 설치해야 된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감모 손실이 이제 중요성이 좀 떨어지고, 대신에 뭐냐? 평가 손실. 옛날에 평가 손실이 안 중요했어요. 왜? 우리 쟁여서 판다는 거예요. 물건 왕창 사오고 천천히 팔아도 돼요. 근데 지금 뭐냐? 워낙 기술 개발 속도 빨라가지고 조금만 정신줄 놓으면 뭐예요? 물건 안 팔립니다. 왜? 새로운 게 나왔다고요. 이거 안 팔, 이건 구닥다리 돼가지고 안 팔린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평가 손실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평가 손실의 뜻. 이걸 잘 기억해 두시고, 근데 이것도 시험 문제예요. 감모 손실을 먼저 인식한 후 평가 손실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세종대왕, 여러분 보세요. 감모 손실 기억이에요. 평가 손실은 피읍이죠. 그래서 감모 손실을 먼저 하고 평가 손실 아닌데, 제가 이거를 그림을 그려서 제가 꼭 설명을 드려요. 뭐냐면, 자, 여기 재고 자산이에요. 여기 기초 재고, 단기 매입, 여기 매출 원가, 여기가 기말 재고인데 이 기말 재고가 이렇게 돼 있어요. 수량 곱하기 단가라고요. 그럼 이겁니다. 장부상 수량 백 개예요. 실제 수량이 예를 들어 가지고 팔십 개예요. 그러면 이십 개가, 이게 감모 손실이에요. 그 다음에 평가 손실은 뭐냐? 예를 들어서 취득 원가가 천 원입니다. 그런데 순실현 가치예요. 시가라고 쓸게요. 시가. 요게 구십 원이에요. 그러면 팔십 개에 대해서 어, 어, 죄송해요. 구백 원이에요. 팔십 개에 대해서 백 원씩 없어. 이게 바로 뭐냐면 요게 평가 손실이에요. 주황색이라고 할까요? 평가 손실된다. 자, 이때 여러분들 여기가 생명이라고요. 제가 일부러 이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 선생님, 그림에 요거 왜 이렇게 튀어나오게, 이거 왜 이렇게 튀어나오게.
이 주황색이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감모 손실을 먼저 인식하고, 그러니까 뭐냐면 실제 있는 거에 대해서 가격 하락을 반영하라고요. 이게 올라가면 없는 거, 없어진 거, 없어진 거를 왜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논리상 보면, 논리상 보면 무조건 감모 손실을 먼저 인식하고 그 다음에 평가 손실을 잡으셔야 돼요. 누가 뭐라, 선생님 평가부터. 아니, 실제 있는 걸 평가하지 없는 걸 뭐하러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감모 손실을 먼저 잡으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평가 손실한다. 근데 이게 처음에 할 때 어려우니까 일단 결과, 세종대 아까도 했죠. 선의총후. 제가 얘기했죠. 세종대왕 두 군데 나온다고 이렇게. 선입손실법, 시옷, 이동평균법, 총평균법, 후입손실법. 그죠? 가나다라 순서예요. 이렇게. 무조건 감모손실 먼저 하고 평가손실, 세종대왕을 좀 기억해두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우리 뭐부터 해야 돼요? 여기처럼. 당연히 감모손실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평가손실을 잡는 게 너무나도 당연하다. 근데 이제 가끔 가다 보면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평가부터 하면 안 됩니까? 아, 당연히 안 되죠. 없는 걸 뭐하러 평가를 해요? 아무튼 요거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이거예요. 여기 장부금액과 시가와의 차익은 재고자산 평가 충당 과목으로 해서 재고 차감 형식. 마치 뭐하고 똑같냐? 옆에다 써볼게요. 우리 대손충당금 배웠죠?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 재고자산에 대한 평가충 이런 거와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재고평가손실 매출원가 가산. 이게 매우 중요해요. 여기 매출원가의 의미는 뭐다? 영업비용이라고요. 그러니까 재고자산에 이제 쉽게 말하면 시가가 떨어지는 거. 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진부화. 이러면 진부화. 진부화가 뭐예요? 경제적인 거, 제가 물리적인 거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과일이 떨어뜨렸어요. 사과 같은 거. 흠집 나죠? 물리적 진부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경제적인 거 뭐 유행이 막 지난 거, 유행이 막 지난 거, 이런 것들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요거. 그 다음에 가끔가다 회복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풍기 가지고 얘기들, 이 선풍기 가지고, 우리 회사 선풍기 만드는 회사인데 갑자기 에어컨이 등장한 거예요. 여러분, 에어컨이 훨씬 시원합니다. 그래서 선풍기 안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선풍기 요거 만들어 놓은 거 싸게 이제 정리해야 돼. 이게 평가 손실. 근데 갑자기 전기요금이 폭등한다고 했죠? 그럼 사람들이 에어컨을 못 켜는 거야. 야, 씨, 선풍기라도 좀 틀어야 된다. 선풍기 왜 없는 거지? 선풍기 막 사야 다시 평가 손실 환입. 평가 손실 환입이 발생할 수 있다. 그죠? 그게는 매출원가 차감입니다. 그렇죠? 매출원가 차감, 비용 차감이에요. 여러분, 수익이 아니라고요. 비용에서 차감. 그러니까 회계에서 중요한 건 얘를 수익에서 차감할 거냐, 아니면 비용 처리, 이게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를 좀 잘 기억을 해. 포인트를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자, 요거는 여기 밑에도 정리했는데 상품, 제품, 재공품 뭐냐? 순실현 가치. 순실현 가치가 뭐냐면 여기 보세요. 정상 판매 가격에서 그 다음에 판매비를 뺀 겁니다. 정상 판매 가격에서 판매 비용을 뺀 걸로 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빼기, 빼기. 이렇게. 요게 순실현 가치다. 순실현 가치. 그 다음 원재료는 현행 대체원가인데 이 현행 대체원가가 뭐냐? 현행 구입원가예요. 이렇게. 얘를 다시 사올 때의 가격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있죠. 원재료는 현행 대체원가를 쓴다. 그거 하나 보시고, 재고평가 충당금은 재무상태표에서 차감 형식에 항상 머릿속에 뭘 기억하면 된다? 우리 대손 충당금 있죠? 그거 아까 배웠던 거랑 똑같으니까 그걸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을 잘 보세요. 어디 갔습니까? 재고 평가 손실의 환입이죠? 이렇게 얘는 매출원가 차감. 재고 평가 손실은 매출원가 가산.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말장난이니까 평가 손실 환입을 매출원가처럼 땡! 매출원가 차감. 그래서 여기 보세요. 평가 손실은 매출원가 가산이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한번 써볼게요. 천 원 주고 사왔는데 팔아봐야 구백 원밖에 안 돼요. 백 원만큼 평가 손실을 인식하면 된다. 얘는 매출원가, 매출원가 가산. 평가 손실 환입했어요. 얘는 매출원가 차감이라고요. 매출원가에서 빼야 된다. 매출원가 차감, 매출원가 차감을 한다. 요거 잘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재고자산, 뭐 분류, 뭐 공시 뭐 등등 나와 있는데 얘는 뭐 엄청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얘는 뭐냐? 재고자산은 유동자산이라고요. 뭐 그 정도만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참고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 이게 사실은 참고가 아니고 이게 별표예요. 그래서 이걸 제가 한번 T계정 그려볼게요. 이게 재고자산이면 기초재고, 단기 매입, 매출원가, 아까까지는 뭐였냐면 기말 재고라고요. 근데 여기 새로운 게 나와요. 새로, 새로운 게 뭐냐, 여기 타계정 대체. 여기 색깔 잘 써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요거. 타계정 대체. 그럼 이 타계정 대체는 뭐냐? 이런 거죠. 원래는 여러분 여기 보세요. 기초재고는 전기 매입. 얘는 단기 매입이죠. 그럼 이걸 합치면 우리가 뭐라고, 이름을 자꾸 외우죠. 이름이 뭐라고요? 판매 가능 재고예요. 판매 가능 둘 중에 하나예요. 팔리거나 안 팔리거나. 이렇게. 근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뭐냐면 우리 회사 라면 회사예요. 연말에 불이웃 기부금이 있어요. 우리 회사 화장품 회사예요. 화장품 막 샘플 막 이렇게 막 팔아 이렇게, 아니, 저, 막 뿌려요. 광고 선전비. 그다음 우리 회사 주류회사인데 거래처 직원들한테 막 우리 회사 물건 막 줘요. 접대비. 접대비가 이제 세법 시간에는 기업 업무 추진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그죠? 이렇게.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회사 참치 회사예요. 동원 참치. 그죠? 이렇게. 직원들은 명조 참치 줄 거 아니에요. 걔는 뭐냐? 여기 보세요. 복리후생비라고요.
그래서 회계 시간에는 요게 잘 안 나온다고요. 그럼 얘네들은 언제 나오냐면 여러분 부가가치세 시간에 간주공급이 있어요. 얘는 실질공급이에요. 실질공급 팔았으니까. 그러니까 실질공급 뭐냐? 돈 받고 물건 다른 사람한테 팔면 그건 실질공급. 간주공급 뭐냐? 돈 안 받고 그냥 주는 거예요. 하지만 부가세는 소비세죠. 부가세를 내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거래처 사람한테 줬어요. 우리가 접대하면서 아 죄송하지만 브이에이티는 별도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십만 원어치 물건, 우리 회사 물건 이거 쓰세요. 이거 명절이고 하니까 드리면서 아 죄송한데 부가세 별도니까 만 원 주세요. 거래 단절이죠. 말도 안 되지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는 뭡니까? 우리 접대하고 하면 뭐 대리 불렀어요. 대리비를 줘야죠 이렇게. 그게 정상 아니에요. 그죠? 아, 대리비 별도. 알아서 하세요. 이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대리기사한테도 이분 좀 잘 모셔드리세요. 이렇게 해야지. 그게 접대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마찬가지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냐? 간주공급. 얘는 돈도 안 받고 물건을 그냥 줘요. 하지만 부가세는 소비세니까 국가 입장에서 뭐 이 소비하는데 부가세 안 내고 소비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네가 물건 파는 놈, 네가 대신 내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걸 우리가 간주공급이란 말이에요. 예를 우리가 간주공급이란 말을 쓴다. 근데 이런 거 여기 있죠. 여기 뭐 참고로 나와 있지만 이게 여기다 왜 써놨냐면 나중에 브이에이티 가서 이게 매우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 실질 공급, 간주공급 구분 못하면 안 돼요. 근데 그거는 우리 부가세 시간에 어차피 나오니까. 그래서 이게 타계정 대체예요. 이게 타계정 대체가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골고루 알아두시면 여러분 재밌어요. 이거 자체가 이렇게. 그리고 세상에 좀 보는 눈이 좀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요 정도 하시고 우리 잠깐 쉬었다가 이제 또 다음 단으로 넘어가죠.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